우와, 이것 좀 봐. 이제 다른 쪽이다. 조금만 더. 안녕, 뭐 하고 있어? 이것 좀 봐. 세상에, 언제 산 거야? 오늘 아침에. 색깔 완전 예쁘지? 우와, 부러워라. 나도 저런 핸드폰 하나 갖고 싶은데. 잠깐! 새 폰은 없어도 예쁜 케이스가 있지. 그것도 한 개가 아니라고. 어, 그래. 뭐, 좋겠네. 사실 가방에 더 있어. 이 색깔 완전 마음에 드네. 내 핸드폰 케이스 색도 예뻐. 그래, 귀엽긴 한데 내 보라색 폰이 더 멋진 것 같지 않아? 뭐? 선택의 여지가 없겠네. 무슨 소리라는 거야? 내 케이스 전부 다! 와, 이게 대체 몇 개야? 내 케이스도 예쁘다고! 와, 너 진짜 대단하다. 갑자기 내 핸드폰이 좀 시시해 보이는 것 같은데? 아, 좋은 생각이 났어! 이 빨대를 고데기에 넣고 누르면 짜잔! 이제 반대편으로 돌려서 이 파란색 물을 빨대에 넣어줄 거야. 완벽해! 공간을 조금만 남기고 이쪽도 닫아줘야지. 이제 투명 케이스에다가 접착제를 발라서 빨대를 잘 붙여주기만 하면 돼. 빨대를 다양한 색으로 채우고 케이스에 붙여야지. 완전 예쁘다. 나도 케이스 있어. 거품도 있고 움직인다고. 우와, 이런 케이스는 처음 봐. 나는 그럼 내 예쁜 케이스랑 집에 가야겠다. 뭐야. 또 애니한테 줬잖아. 이 새 글루건 진짜 잘 된다. 아주 잘 되어가고 있군. 내 새 아이폰이 드디어 왔어. 새 핸드폰보다 좋은 게 있어?
야가 좀 봐봐. 실크처럼 부드러운 화면. 내가 네 엄마야. 너무 잘됐다, 소피아. 잠깐 탁자에 놔둘까? 탁자가 다 젖었네? 내 폰을 여기에 놔둘 순 없지. 이런. 잠깐, 내가 도와줄게. 그래도 될까? 걱정 마. 날 믿어봐. 플라스틱 랩으로 핸드폰을 감아주세요. 핸드폰은 아래로 향해 있어야 해요. 바닥에 두고 글루건을 들고 가장자리에 발라주세요. 굵게 발라주는 게 좋아요. 이제 꼬불꼬불한 선을 그려주세요. 잘하고 있어요. 카메라 주변도 그려주세요. 이제 세로로 그어주세요. 아주 예쁜데요? 이제 마르면 플라스틱 랩을 떼어주세요. 핸드폰 케이스 하나 완성이요. 이거 정말 좋다! 고마워, 케빈. 사랑스러운 커플이네요. 데이트도 순조로워 보여요. 곧 돌아올게. 화장 상태를 좀 볼까? 그거 어딨지? 내 열쇠네? 아니야. 왜 안 나오는 거지? 그냥 전부 쏟아야겠어. 이런! 정말 많이 들어가는 가방이네요. 그렇죠? 내 컴팩트! 왔네. 이거 다 네 거야? 테이프도 들고 다니네? 마침 말 잘했어. 드디어 쓸모있게 활용할 수 있겠어. 한번 사용해볼까? 핸드폰을 덮고 양면 테이프를 케이스에 붙이세요. 테이프 겉면을 떼고 컴팩트를 테이프에 붙이세요. 이제 에센셜 더블 세트가 완성됐어요. 이참에 눈화장을 좀 해야겠다. 아주 예뻐. 와, 잘 만드는데, 소피아? 크리스, 네 도움이 필요해. 다 네 손에 달렸어. 애니, 나만 믿어.
거기 잠깐 서봐. 아무것도 없는데요. 크리스가 뭐 하는 거지? 쟤 믿을 수가 있어야지. 넌 들어가렴. 핸드폰 자동차 작전 개시. 테이프 부착. 핸드폰 장착 완료. 이제 출발. 다리 조심. 이제 방향을 바꾸면 목적지 도착. 드라이브 잘했니? 나무가 건강해지도록 물을 줘야 할 시간이야. 칙칙칙. 나무야, 좋지? 안녕, 제니퍼. 으아! 왜 나한테 물 뿌려? 난 식물이 아니라고. 이런 미안. 나무에 물 주는데 너무 집중했나 봐. 하지만 걱정 마. 내가 고칠게. 네 안경 줘봐. 응, 꽤 많이 젖었네. 더 많이 뿌리면 다 해결될 거야. 제니퍼, 도대체 뭐라는 거야? 날 믿어봐. 분명 멋질 거야. 포즈 좀 취해봐. 완전 멋지게 나올 거야. 오, 훨씬 낫네. 크게 웃으며 한 장? 와, 이건 진짜 잘 나왔겠다. 진짜야. 와서 봐봐. 와, 장난 아니다. 같이 한 장 찍자. 웃긴 사진이랑 진짜 예술적인 사진도 좀 찍고.